신급 강태공의 귀환 삼십칠 편 협공 인면어를 낚다. 방법이 있네. 젊은 친구. 절체절명의 순간 조 영감이 소리쳤다. 그의 눈에는 절망 대신 희망의 빛이 서려 있었다. 인면어는 물리적인 공격이 거의 통하지 않아. 하지만 놈에게는 약점이 있네. 바로 소리야. 아주 오래된 전설에 따르면 인면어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조화로운 화음에는 아주 약하다고 했네. 화음. 그것은 흑어단의 총성과 고함, 비명과는 정반대의 힘이었다. 어떻게 화음을 만들죠? 민준의 물음에 조 영감은 품에서 낡은 소라 고둥을 꺼내 보였다. 이건 내 파티의 신호용 피리일세. 소리가 맑지는 않지만 지금은 이거라도 써야지. 내가 이걸로 소리를 낼 테니 젊은 친구는 낚싯줄로 저기 있는 종유석들을 쳐서 다른 소리를 내주게. 조 영감이 가리킨 곳은 동굴 천장에 매달린 크고 작은 수정 종유석들이었다. 두께와 길이에 따라 각기 다른 음을 낼 터였다. 그것은 거대한 자연의 악기였다. 작전은 정해졌다. 흑어단의 시선이 온통 인면어에게 쏠린 틈을 타 두 사람은 동굴의 양쪽 끝으로 흩어졌다. 뿌! 조 영감이 먼저 소라 고둥을 불었다. 낮고 길게 울려 퍼지는 소리는 동굴 전체를 감쌌다. 흑어단 놈들이 잠시 주춤하며 소리가 나는 쪽을 쳐다보았다. 바로 그 순간 팅, 탱, 통. 민준이 휘두른 낚싯줄이 채찍처럼 날아가 정확하게 종유석들을 때렸다. 각기 다른 높이의 맑고 청아한 소리가 울려 퍼지며 조 영감의 고둥 소리와 어우러져 기묘한 화음을 만들어냈다. 크아! 화음이 울려 퍼지자 인면어가 처음으로 고통스러운 신음을 내뱉었다. 놈을 감싸고 있던 백금 비늘의 빛이 눈에 띄게 약해지기 시작했다. 효과가 있다. 젠장. 저놈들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시끄러. 쏴버려. 흑어단 간부가 분노하며 총을 난사했지만 동굴은 넓었고 두 사람은 어둠 속에 몸을 숨긴 채였다. 민준과 조 영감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화음을 만들어냈다. 인면어는 점점 더 괴로워했고 마침내 놈을 지키던 신비한 힘이 완전히 사라졌다. 놈의 백금 비늘이 평범한 물고기의 비늘처럼 빛을 잃었다. 바로 지금이었다. 젊은 친구, 낚싯대를. 민준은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흑어단이 쏘아대는 총알을 피해 몸을 날리며 인면어를 향해 흑철의 만어조종을 던졌다. 이것은 공격이 아니었다. 낚싯바늘이 없는 오직 굵은 낚싯줄뿐인 캐스팅. 낚싯줄은 정확하게 인면어의 몸을 부드럽게 감쌌다. 갑시다. 민준은 인면어를 낚아챈 채 그들이 들어왔던 수중 동굴을 향해 전력을 다해 헤엄치기 시작했다. 조영감 역시 그의 뒤를 따랐다. 이 자식들이 감히 내 것을 훔쳐가. 흑어단 간부는 분노하며 뒤를 쫓았지만 육지 생활에 익숙한 그들은 물속에서의 움직임이 둔했다. 민준과 조 영감은 무사히 수중 동굴 안으로 사라질 수 있었다. 거대한 인면어를 끌고 좁은 동굴을 빠져나가는 것은 힘겨웠지만 인면어는 저항하지 않고 얌전히 그들을 따라와 주었다. 얼마 후 두 사람은 마침내 동굴을 빠져나와 배가 기다리는 바다로 나올 수 있었다. 어서 타세요. 황철호와 한소희가 그들을 배 위로 끌어올려 주었다. 거대한 인면어가 갑판 위로 올라오자 모두가 경외로운 눈으로 바라보았다. 성공했군요. 유나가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그들의 뒤를 따라 수중 동굴에서 흑어단 놈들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리고 멀리서는 그들의 본선이 이쪽을 향해 빠르게 접근하고 있었다. 젠장. 저놈들 끈질기네. 꽉 잡아요. 지금부터는 속도전이에요. 유나는 블랙맘바호의 엔진을 최대로 가동시켰다. 강화된 엔진이 포효하며 배는 총알처럼 안개 낀 바다를 향해 튀어나갔다.
흑어단의 추격을 뿌리치기 위한 필사의 탈출극이 다시 한번 시작된 것이다. 삼십팔 편 귀도에 숨겨진 보물. 블랙맘바호는 흑어단의 끈질긴 추격을 간신히 따돌리고 안개 구역을 벗어날 수 있었다. 배 위에는 승리의 환호성 대신 안도의 한숨이 흘렀다. 그들은 마침내 해냈다. 갑판 위에는 거대한 인면어가 조용히 누워 있었다. 놈은 더 이상 괴물처럼 보이지 않았다. 지치고 슬픈 눈을 한 늙은 현자의 모습이었다. 놈은 자신을 구해준 민준을 가만히 바라보더니 입을 열어 무언가를 토해냈다. 또르르. 그것은 눈물방울처럼 생긴 영롱한 빛을 내는 작은 구슬이었다. 영물 인면어가 감사의 표시로 현자의 눈물을 선물합니다. 아이템 정보, 이름, 현자의 눈물, 등급, 영물, 효과, 사용 시 모든 상처와 상태 이상을 즉시 회복시키고 일정 시간 동안 마나 회복 속도를 대폭 상승시킵니다. 설명, 인면어의 정수가 응축된 결정체, 생명의 힘을 담고 있습니다. 인면어는 구슬을 토해낸 후 천천히 몸을 돌려 바다로 뛰어들었다. 그리고는 민준 일행을 향해 고개를 한번 숙여 보이고는 깊은 바닷속으로 유유히 사라졌다. 놈은 죽음을 기다리는 대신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난 것이다. 엄청난 물건이야. 조 영감이 현자의 눈물을 보며 감탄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이번 여정은 충분히 가치가 있었다. 모든 일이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배신자였던 탐색꾼 김씨가 남긴 배낭에서 낡은 양피지 조각 하나가 발견되었다. 그것은 그가 흑어단으로부터 받은 것으로 보이는 귀도에 숨겨진 장소를 나타내는 지도였다. 이건 인면어가 사는 호수 반대편에 있는 작은 제단이잖아. 조 영감이 지도를 보고 말했다. 호기심이 발동한 그들은 다시 배를 돌려 지도에 표시된 장소로 향했다. 그곳은 섬의 가장 후미진 절벽 아래에 위치한 아무도 찾지 않을 법한 작은 동굴이었다. 동굴 안쪽에는 낡은 돌 제단이 있었고 그 위에는 작은 상자 하나가 놓여 있었다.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두 개의 아이템이 들어있었다. 하나는 검은색 알이었다. 살아있는 것처럼 미세하게 고동치고 있었다. 정체불명의 알, 등급, 설명, 고대의 기운이 봉인되어 있는 알. 부화시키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낡은 책이었다. 기술서, 만어조종술, 만어조종술, 초급, 등급, 전설, 설명, 세상의 모든 어종을 다스리는 자의 기술서. 히든 직업 강태공만이 습득할 수 있습니다. 느낌표. 강민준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었다. 이 섬의 모든 것은 마치 오래전부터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완벽하게 연결되어 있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기술서를 펼쳤다. 기술서는 빛이 되어 그의 몸속으로 흡수되었다. 전설 등급 기술 만어조종술, 초급을 습득했습니다. 효과, 낚싯줄에 묶인 대상의 움직임을 일시적으로 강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힘. 그것은 그가 앞으로 마주하게 될 더 큰 위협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될 터였다. 그는 고동치는 알을 소중하게 품에 안았다. 귀도에서의 여정은 끝났다. 그들은 동료를 잃었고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그 대가로 돈으로는 환산할 수 없는 귀중한 보물과 경험, 그리고 서로에 대한 굳건한 신뢰를 얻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오합지졸 파티가 아니었다. 진정한 하나의 팀으로 거듭난 것이다.